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지티씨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칠 년식으로 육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화이트 컬러로 wrapping이 되어져 있으며 만소리 full body kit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만소리 dual 가변배기입니다. 경정비가 모두 끝난 최고의 컨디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open airing이 가능한 GTC 차량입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새 시트로 모두 교환이 완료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신형 핸들로 교체가 완료되어져 있으며 스티어링 리모컨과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육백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모든 휴대폰과 연결이 가능한 순정 블루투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벤틀리 GTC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